아, 네, 이번에는 저그전 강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도 A 수문장 저그 천구백오십 전 저그고요. 폴리포이드에서 해볼게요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사실 사 인용에서 잘 안 쓰는데 구가스 십 풀이란 빌드를 해보겠습니다. 구가스 십 풀, 일단 빌드 설명을 드리, 드리자면 상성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, 구드론류 있잖아요. 구발업이나 뭐 구레어나 이 류한테는 거의 팔 대 이 수준으로 좋아요. 그런데 이제 십이 풀이나 십이 아파한테 좀 약하죠. 특히 십이 아파한테는 이게 상대방은 투가스도 금방 파는데 어, 뮤탈까지 같이 있어서 스포 받고 하면은 뭔가 정말 이기기가 많이 힘들어요. 또 저글링 뛰어오는 것도 되게 부담이 되고, 일단 하는 법은 구드론하고 overlord 찍고 미네랄을 보시면, 미네랄을 원래 선가스는 백 대 짓잖아요. 이건 약간 조금 더 캐고 한 백삼십, 백사십, 백오십 대 짓습니다. 그 다음에 드론. 자, 이게 미네랄이 더 많이 필요한 빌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overlord 나오면 십, 십까지. 왜냐면 구가스 십 풀이기 때문에. 이제 구 풀 같은 경우에는 발업이랑 lair 같이 찍는 약간 그런 빌드 할 때 구가스 십 풀을 많이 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구가스 십, 십 풀이기 때문에 많이 꼬이네요. 십 풀이기 때문에 드론 하나 더 찍고 했습니다. 그리고 spawning 지으면 바로 드론 세 개, 십이까지. <clears throat> 십이까지 드론 찍고요. 자, 이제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. 상대 뭐 서치 십이 풀이네요. 아, 십이 풀이면 그렇게 좋, 기분 좋진 않아요. 그렇게 기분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일단, 어, 첫 서치가 된 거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죠. 자, 십이 풀일 때 어떻게 하느냐. 자, ling 하나만 찍고 lair 찍고 그냥 드론을 찍을게요. 십이 풀이니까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, 드론 하나 더 찍고, 왜냐면 지금 one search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부터 저글링 맞춰줍니다.
이제부터 저글링을 맞춰줍니다. 뛰었네요, 일단 상대가. 자, 자, 이렇게 세워주고 잠깐 잠깐 와주고, 어차피 안 뚫립니다. 자, 딱 맞았죠? 자, 이러다가 이제 육링이 되죠. 자, 이러면 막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spire 지어주고 상대 저기 막네요. 그러면 아예 뭐 괜찮아요. 어차피 우리는 볼 수 있거든, ling. 그러면 여기 지금 미네랄 아홉 덩이가 찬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홉 덩이, 세 덩이가 되어 있어야 이제 나중에 우리가 구뮤타를 찍을 거거든요. 자, 그럼 여기서 더 안 나와 드론 있네? Overlord. Overlord 두 개 눌러 놓으면 이제 육 뮤탈이 나와요. 이 상태로 그대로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상대도 이게 선발업이 아니라 상대도 선발업이 아니라 어, lair여서 테크가 맞아요. 근데 보시면 우리가 기회가 있어. 봐요. Spire 차이가 나죠? 자, 그럼 ling을 찍은 거 봤죠? 그럼 우리도 하나 찍어주고. 자, spire 이백인데 우리 거의 오백. 자, 발업 됐죠? 그러면 우리 어차피 드론이 많아. 하나 더 그냥 sunken 하나 지어서 안전하게. 사실 안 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봤자 십, 십 ling 오고 있거든요. 근데 약간 멀티태스킹을 최소화하기 위해 그냥 취소할게요. 자, 오뮤 일 커지 찍었습니다. 오뮤 일 커지. 자, 챔버를 짓는데 챔버를 짓는다. 그러면 그냥 운영할게요. 원래 십이 풀 상대로 또 빡센데 이거 걷어내고 우리는 방업을 먼저 찍어 놓으면서 앞마당 먹으면서 삼 회 처리하겠습니다. 자, 자, 잡으면 가스 빼주세요. 가스 빼주시고 Overlord. 자, 그리고 이 육 미터 나왔는데, 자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이거 왜 이렇게 금방 죽어? 상대가 어차피 지금 그게 없을 거예요. 자, 세 개 잡아주고 하고 앞마당 지었으면 다시 가스 놓고 드론.
자, 이제 다시 맞춰줍니다. 다시 이렇게 쏘면서 가스, 이게 구멍이 있, 있기 마련이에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상당히 이렇게 spore를 지었잖아요. 그러면 그 뮤탈이 안 나와요. 비, 자원 비율이 안 맞아서. 그러면 이제 이걸로 계속 이득 보는 거예요. 우리는 그리고 hatchery도 있고 계속. 그러면 우리도 이제 풀가스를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거죠. 지어주고. 자, 오네, 오네, 오네. 어쩌라고요? 우리는 그게 있으니까. 뮤랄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아홉 마리 채웠죠. 앞마당 미네랄 세 덩이, 가스 세 개, 여기 여섯 개 들어가 있으면 뮤탈이 계속 나옵니다. 아픈 데를 찾았잖아. 그럼 계속 쑤시는 거. 어떻게 뮤탈을 못 모아요. 지금 미네랄 가스 밸런스가 안 맞을 겁니다. 가스 나올 때쯤 하나, 나올 때쯤 하나. 근데 우리는 방업을 찍어놨죠. 방업이 곧 되네요. <clears throat> 상대가 링을 꼬랐기 때문에 저희가 역, 역으로 링을 써도 돼요. 굳이 지금 spore가 있어가지고 걷다가 들이박는 것보다는 이제 뮤탈 방업이 돼서 여기 계속 할 수 있어요. 오버. 아, 이거 그냥 뒤잡으면 게임 끝납니다. 그리고 아무리 이래도 우리 저희 hatchery가 세 개라서, 그쵸? hatchery가 세 개인 게 넘사예요. 자, 몰았죠? 어, 세네. 아, 이분도 되게 잘하시네요. 고군분투 하시네요.
자, 가스. <clears throat> 자, 어쨌든 해처리 수가 넘사기 때문에 자, 돈 조절해 주시고요. 아, 이게 진짜 끝내기가 너무 애매하네. 그냥 링컬지 찍어서 해야겠네요. 자, 스컬지, 드론, 스컬지, 링. 자, 구가스 십 풀, 십이 풀 상대로 구가스 십 풀이었습니다.